안녕하세요. 달려라 병원에서 하지 족부 진료를 맡고 있는 장종훈입니다. 오늘은 그 무지외반증 수술의 아주 획기적인 수술 방법이 개발되어서 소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최소 침습 무지외반증 수술이라고 해서 어, 의학용어로는 Minimal Invasive Chevron Akin osteotomy라고 합니다. 미카 수술이라고 하죠. Chevron이란 것은 이제 갈매기형으로 절골을 한다는 뜻이고, Akin osteotomy는 이제 사람 이름입니다. 제일 발가락, 제 엄지 발가락 절골술을 Akin osteotomy라고 하거든요. 절골술. 예, 이것을 이제 줄여서 미카 수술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전체적으로 모든 수술은 이제 절개가 없어요. 고식적인 방법. 옛날에는 무지외반증 수술을 할 때는 항상 이 엄지 안쪽을 이 절개를 했어요. 보통 한 적게는 칠 센티미터, 많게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를 절개를 했는데, 이것은, 이 수술은 보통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구멍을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를 뚫어서 마치 우리 관절 내시경 수술을 하는 것처럼 구멍만 뚫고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아주 획기적이죠. 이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이 수술 도구가 개발되었기 때문입니다. 원래 이게 있던 도구인데, 제가 알기로는 성형외과나 그 치과에서 이렇게 뼈에다가 구멍을 뚫거나 절삭을 할 때 쓰는 도구를 알고 있어요. 근데 이, 이 절골, 저는 이제 임의로 핀 커터라고 부르는데, 이 핀 커터를 이용하면 이 구멍만 뚫어서도 쉽게 이 제일 중족골을 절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절골을 한 그 뼈를 교정을 하고 맞춘 다음에 나사를 고정을 하게 되는데, 이 나사도 실제로 그 굉장히 작아요. 이 삼 점 오 밀리미터에서 한 사 밀리미터 정도의 두께만 가진 나사를 두 개를 고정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 절골 및 고정할 때 쓸 수 있는 여러 가지 기구들이 많이 개발됐습니다. 먼저 제일 중족골의 원위부에서 절골술을 시행합니다. 구멍을 먼저 뚫고 엑스레이처럼 핀으로 핀 커터를 이 반대쪽 cortex, 반대쪽 피질골까지 뚫어주게 됩니다. 거기서 위아래로 갈매기형으로 절골을 하게 되면 실제 그 중족골 절골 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약 한 일 분이 걸리지 않습니다. 과거에는 절개하고 힘줄이나 연부 조직들을 다 이렇게 발긴 다음에 절골하게 되면 그래도 한 십 분에서 십오 분은 걸렸거든요. 근데 이게 거의 한 일, 이 분 안에 끝나니까 굉장히 획기적이죠. 자, 그 다음 뼈를 절골한 후에 제일 중족골 골두 부분, 이제 교정을 해야 될 부분을 이 spreader나 프리어 같은 것을 넣어서 안쪽으로 밀어 넣어서 일단 교정을 합니다. 그 이후에 교정한 것을 그대로 유지하고 핀을, 어, 나사를 박아야 될 핀을 먼저 저렇게 삽입을 한 다음에 나사를 고정을 합니다. 두 개 정도 단단히 고정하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해요. 바로 걸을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그 다음에 이제 건막류, 튀어나온 있죠. 볼록하게 튀어나온 거. 그것도 이제 절제를 해내야 되는데 그것도 마찬가지. 나사 고정을 한 뒤에 불룩하게 튀어나온 건막류를 그 구멍 그대로 안쪽으로 밀어 넣어서 저기를 이렇게 갈아내는 또 기구가 있습니다. 그것으로 건막류를 깨끗하게 불룩한 부분이 거의 없게 이렇게 갈아내 줄 수가 있습니다. 안전하게. 그리고 안에 이제 이 구멍을 뚫고 하니까 속에 뼈가루가 많이 생길 거 아닙니까? 그것을 굉장히 어, 깨끗하게 세척을 많이 해줘야 돼요. 사실 뭐 얼마 안 걸리죠. 한 일, 이 분밖에 안 걸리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에킨 절골술, 제일 근위지골 엄지발가락 절골술을 시행합니다. 마찬가지예요. 엄지발가락 쪽도 오 밀리미터 정도의 구멍을 뚫고 위아래로 갈매기 형식으로 절골술을 합니다. 이것도 한 일, 이 분밖에 걸리지 않아요. 그래서 엄지발가락도 최대한 모양을 맞춘 채로 교정을 한 다음에 핀을 고정하고 그 핀 속으로 나사못을 고정합니다. 자, 이게 사실은 굉장히 획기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고, 저는 앞으로 무지외반증의 어떤 트렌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달려라 병원에서도 모든 무지외반증 수술을 거의 뭐 물론 뭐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뭐 재발을 했거나 좀 어려운 수술은 고식적인 방법을 써야 되겠지만 이 그 일반적인 무지외반증 수술은 이 최소 침습 무지외반증 절골술 미카 수술로 어, 할 예정이고, 앞으로도, 어, 지금도 벌써 시작하고 하고 있습니다. 최소 침습 무지외반증 미카 수술의 장점이 뭘까요? 일 번, 절개창이 없으니까 수술 후 통증이 너무 적어요. 그리고 수술 후 창상 감염도 거의 없어요. 일 퍼센트도 안 되죠, 감염률이. 그러다 보니까 입원 기간이 워낙 짧아집니다. 예전에는 사 일에서 일주일까지도 입원했지만 어, 보통 미카 수술은 하루에서 이틀 정도 입원하신다고 보면 되고, 두 번째는 이제 연부 조직 박리를 거의 하지 않기 때문에 그 혈류로, 혈류를 건드리지 않아요. 뼈로 가는 혈류를 건드리지 않기 때문에 뼈의 그 유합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세 번째는 수술 시간이 기존의 어떤 고식적 방법에 비해서 삼분의 일 정도로 워낙 줄어들었어요. 예전에는 한 사십 분, 절개를 또 닫는 데까지 하면 사십오 분, 오십 분까지 걸렸는데 이것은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로 수술이 끝나게 되죠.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 그 외측 연부 조직 박리술이라는 게 있어요. 원래 고식적 방법에서는 Lateral Soft Tissue Release라고 해서 그 외측 종자뼈에 붙어있는 힘줄들을 이렇게 다 늘려줬었거든요. 근데 그것을 하지 않아요, 이것은. 그러면 어, 무지 내반증이라는 무서운 합병증이 있는데 이게 절대 생기지 않습니다. 연부조직 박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수술이 무섭고 힘드신 분들 어, 겁내지 마시고 어, 수술하고 나서 통증도 잡고 어떤 미용적인 효과까지 얻어갈 수 있는 그런 수술이 되었으니까 어, 이제 과감하게 어, 병원 오셔서 상담 받으시고 어, 치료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